책 읽어주는 미주놀 백십 쪽입니다. 질문. 트레이딩할 때 본인만의 특별한 루틴이 있나요? 답변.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 미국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 차트, crude oil 차트를 체크하면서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. 그리고 아침 일곱 시쯤에 컴퓨터 앞에 앉아서 어느 종목을 움직일 수 있는 기사들을 검색해 봅니다. 한국 주식이 아홉 시, 미래에셋 대우증권 계좌로는 여덟 시 이십 분에 전일 기간 외 단일가에서 상승한 종목 위주로 장전 시간에 주문을 넣고, 키움증권 계좌로는 여덟 시 이십구 분에 장전 주문에 매수 주문을 넣습니다. 장이 시작되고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는 초집중 상태로 매매에 임하고, 이후 주가의 변동폭이 크지 않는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 사이에는 점심도 먹고 차도 한잔 마시면서 긴장을 풉니다. 아, 그럼 한국 주식이 아홉 시부터 시작하거든요. 근데 이분이 몇 시에 일어나죠? 다섯 시 삼십 분. 와, 대박. 세, 세 시간 반. 뭐 그렇게 따지면 더, 저도 대박이죠. 세 시에 일어나서 여섯 시 반이에요. 세 시간 반. 오, 나랑 똑같네. 저도 딱 세 시간 반 전에 일어나는데. 여러분, scalping 잘하고 싶으시면 장시작 세 시간 반 전에 일어나세요. <laughs> 계속 읽어드리겠습니다. 주식 투자를 한두 해만 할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하루 종일 모니터 앞에서 호가창만 보다 보면 체력이 많이 소진됩니다. 좀 더 벌려는 욕심과 탐욕 때문에 오랫동안 모니터를 본다고 절대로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. 되레 잦은 매매를 하다 보면 벌었던 수익을 다 잃게 됩니다. 저는 이천 년대 초 삼십 대 후반의 나이에 젊은 혈기로 피나는 노력을 했습니다. 조건 검색식이 없었던 그 시절에는 무모한 도전처럼 보였겠지만 하루에 차트를 천 개씩 돌려보기도 했습니다. 지금은 조건 검색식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만의 특화된 종목을 찾는 노하우와 매매 타점 등을 찾아서 확실한 시간에만 매매해야 합니다. 오후에는 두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삼십 분까지가 주가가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간입니다. 이때부터 세력들은 종가 베팅 종목을 골라서 저점에 매집해서 세 시 이후 주가를 조금씩 우상향으로 들어 올리게 됩니다. 이 중 일봉 차트가 좋고 재료가 있는 종목의 경우 장후 시간 호가에서 매수세가 몰리면, 어, 시간의 단일가 매매에서 상승하게 됩니다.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. 대부분 그런 것은 아니지만 개인적인 경험으로 시간의 단일가 매매에서 상승하는, 아, 이건 한국 주식이니까 좀 제끼고, 시초가 매매를 하지 못하는 직장인 투자자로부터 투자자라면 종가 베팅 또는 시간의 단일가 매매를 연구할 수 있는, 연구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나만의 기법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여러분, 어, 여러분이 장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먼저 확보하세요. 그게 애프터 마켓이든 프리장이든 상관이 없거든요. 핑계대지 마시고 그 시간에 집중해서 그 시간에 사냥할 수 있는 녀석을 잡으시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